안녕하세요. 저희는 몰카티비의 승찬,
혁준입니다.
저희가 이렇게 몰카티비를 만들게 됐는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, 지금 원래는 카메라맨이 이 동영상을 찍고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지금 카메라맨이 일정 때문에 안 나온 점 죄송합니다. 잠깐만요. 됐습니다. 그리고 또 하실 말씀이 있으신가요?
토요일에 영상 나갑니다.
아, 맞습니다. 매주 토요일마다 영상이 1회씩 나갈 테니까 많은 많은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하겠습니다.
끝.